앙코르 무대 자신 키오프 괴물신인 증명할 첫 컴백, 엑's 현장, 종합. 기사 입력 2023년 11월 8일 19시 30분. 엑스포츠뉴스 조혜진 기자, 그룹 키스 오브 라이프, KISS 오브 라이프, 가 괴물 신인임을 증명할 신보로 음악방송 1위를 노린다. 이들은 라이브에 자신감을 보이며 1위 후 앙코르 무대를 선보이고 싶다는 바람을 밝혔다. 키스 오브 라이프, 줄리, 나띠, 벨, 하늘, 두 번째 미니 앨범 Born to be XX 발매 기념 미디어 쇼케이스가 8일 오후 서울 광진구 예스24 라이브홀에서 진행됐다. 이들은 지난 7월 데뷔 앨범을 발매한 후 활동을 펼치다 4개월 만에 초고속 컴백을 하게 됐다. 이번 앨범에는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들으며 생기는 모든 편견과 선입견에 대해 거부하는 X를 통해 비로소 온전한 자신을 발견하고 이로부터 오는 내면으로부터의 자유가 진정한 자유라는 메시지를 담았다. 이들은 진실 혹은 루머를 구분하는 관점의 양면성이라는 주제 아래 더블 타이틀을 선정하며 메시지를 더욱 확고하게 전달할 계획이다. 첫 번째 타이틀곡 Bad News는 강렬한 록 사운드와 묵직한 힙합 리듬이 돋보이는 곡이다. 유니크한 곡 전개와 멤버들의 파워풀한 가창력과 퍼포먼스가 포인트다. 더블 타이틀곡인 Nobody Knows는 1970년대 사이키델릭, 펑크 음악과 필라델피아 소울의 클래식 무드에서 영향을 받아낸 곡, 감각적인 리듬과 매혹적인 베이스 기타 연주 속 멤버들의 매력적인 보컬이 어우러지며 반전을 선사한다. 이들은 이날 두 곡의 타이틀곡 무대를 모두 선보였다. 먼저 복면을 쓴 댄서들과 함께 강렬한 Bad News 퍼포먼스 무대를, 이어 스탠드 마이크를 활용한 Nobody Knows 라이브 무대를 선보이며 각기 다른 매력을 뽐냈다. 화려한 퍼포먼스로 다시 한번 존재감을 증명한 키스 오브 라이프는 데뷔와 동시에 남다른 개성과 실력으로 국내외 K-팝 팬들의 이목을 사로잡았다. 이에 각종 해외 차트는 물론 국내 최대 음원 사이트 멜론, 핫 100분 차트에도 진입하는 등 괴물신인 타이틀을 얻었다. 데뷔 활동으로 좋은 성과를 거둔 덕에 보다 더 긍정적인 기운이 깔린 가운데서 다음 앨범을 준비할 수 있었다. 줄리는 첫 데뷔를 통해 예상보다 더 많은 사랑과 관심받아서 주신 에너지를 받아 더 큰 자극을 받고 열정적이게 이번 2집을 준비하게 됐다고 이야기했다. 전작이 좋은 성과를 얻은 만큼 이번 앨범으로는 어떤 목표를 얻고 싶은지 묻자 줄리는 차트인하면서 더 높은 순위로 하나씩 올라가는 게 목표라고 소박한 꿈을 밝혔다. 나띠는 꿈은 크게 꾸는 거니까 저희가 라이브 무대가 강점인 팀인데 앙코르 무대를 해보고 싶다.
음악방송 1위를 한다면 라이브를 보여드리고 싶다고 씩씩하게 밝혔다. 한편 키스 오브 라이프의 신곡 Born to be XX는 8일 오후 6시 발매된다. 앨범에는 더블 타이틀곡 외에도 육감적인 관능미가 돋보이는 My 808분, 2000년대 feminine한 곡을 재현해 색다른 매력을 이끌어낸 TTG, 아프로 리듬과 레게 패턴, 소울 가스펠이 더한 독특한 사운드의 젠틀먼, 짝사랑의 감정을 풋풋하게 담아낸 Says It, Bad News, ENG 버 등 7개 트랙이 수록됐다. 앙코르 무대 자신 키오프 괴물신인 증명할 첫 컴백, 엑's 현장, 종합. 기사 입력 2023년 11월 8일 19시 30분. 엑스포츠뉴스 조혜진 기자, 그룹 키스 오브 라이프, KISS 오브 라이프, 가 괴물 신인임을 증명할 신보로 음악방송 1위를 노린다. 이들은 라이브에 자신감을 보이며 1위 후 앙코르 무대를 선보이고 싶다는 바람을 밝혔다. 키스 오브 라이프, 줄리, 나띠, 벨, 하늘, 두 번째 미니 앨범 Born to be XX 발매 기념 미디어 쇼케이스가 8일 오후 서울 광진구 예스24 라이브홀에서 진행됐다. 이들은 지난 7월 데뷔 앨범을 발매한 후 활동을 펼치다 4개월 만에 초고속 컴백을 하게 됐다. 이번 앨범에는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들으며 생기는 모든 편견과 선입견에 대해 거부하는 X를 통해 비로소 온전한 자신을 발견하고 이로부터 오는 내면으로부터의 자유가 진정한 자유라는 메시지를 담았다. 이들은 진실 혹은 루머를 구분하는 관점의 양면성이라는 주제 아래 더블 타이틀을 선정하며 메시지를 더욱 확고하게 전달할 계획이다. 첫 번째 타이틀곡 Bad News는 강렬한 록 사운드와 묵직한 힙합 리듬이 돋보이는 곡이다. 유니크한 곡 전개와 멤버들의 파워풀한 가창력과 퍼포먼스가 포인트다. 더블 타이틀곡인 Nobody Knows는 1970년대 사이키델릭, 펑크 음악과 필라델피아 소울의 클래식 무드에서 영향을 받아낸 곡, 감각적인 리듬과 매혹적인 베이스 기타 연주 속 멤버들의 매력적인 보컬이 어우러지며 반전을 선사한다. 이들은 이날 두 곡의 타이틀곡 무대를 모두 선보였다. 먼저 복면을 쓴 댄서들과 함께 강렬한 Bad News 퍼포먼스 무대를, 이어 스탠드 마이크를 활용한 Nobody Knows 라이브 무대를 선보이며 각기 다른 매력을 뽐냈다. 화려한 퍼포먼스로 다시 한번 존재감을 증명한 키스 오브 라이프는 데뷔와 동시에 남다른 개성과 실력으로 국내외 K-팝 팬들의 이목을 사로잡았다. 이에 각종 해외 차트는 물론 국내 최대 음원 사이트 멜론, 핫 100분 차트에도 진입하는 등 괴물신인 타이틀을 얻었다. 데뷔 활동으로 좋은 성과를 거둔 덕에 보다 더 긍정적인 기운이 깔린 가운데서 다음 앨범을 준비할 수 있었다.
줄리는 첫 데뷔를 통해 예상보다 더 많은 사랑과 관심받아서 주신 에너지를 받아 더 큰 자극을 받고 열정적이게 이번 2집을 준비하게 됐다고 이야기했다. 전작이 좋은 성과를 얻은 만큼 이번 앨범으로는 어떤 목표를 얻고 싶은지 묻자 줄리는 차트인하면서 더 높은 순위로 하나씩 올라가는 게 목표라고 소박한 꿈을 밝혔다. 나띠는 꿈은 크게 꾸는 거니까 저희가 라이브 무대가 강점인 팀인데 앙코르 무대를 해보고 싶다. 음악방송 1위를 한다면 라이브를 보여드리고 싶다고 씩씩하게 밝혔다. 한편 키스 오브 라이프의 신곡 Born to be XX는 8일 오후 6시 발매된다. 앨범에는 더블 타이틀곡 외에도 육감적인 관능미가 돋보이는 My 808분, 2000년대 feminine한 곡을 재현해 색다른 매력을 이끌어낸 TTG, 아프로 리듬과 레게 패턴, 소울 가스펠이 더한 독특한 사운드의 젠틀먼, 짝사랑의 감정을 풋풋하게 담아낸 Says It, Bad News, ENG 버 등 7개 트랙이 수록됐다.